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즐거운 수학 공부 시간이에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열심히 수학 공부해봐요. 교과서 110쪽 볼게요. 오늘의 공부할 문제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래프로 나타내어 볼까요? 지난 시간까지는 표로 나타냈었죠. 표로 나타내니까 어떤 게 좋았어요? 자료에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전체 학생 수가 몇 명인지, 그러니까 뭐 학생 수가 아닐 수도 있어요. 조사하는 것에 따라서. 그래서 전체의 수가 얼마인지, 또 어떤 어떠한 항목들이 있는지, 예를 들어서 좋아하는 계절이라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딱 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좋아하는 운동이면 조사하는 사람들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일 수도 있고 뭐 한두 가지가 줄거나 또 내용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각각의 그 종목, 항목별로 그 얼마나 되는지 수도 한눈에 알아보기가 쉬웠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뭘 배운대요? 그래프로 나타내어 본대요. 그래프가 뭔지 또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는지 같이 공부하면서 한번 알아봐요. 준기네 반 학생들이 어떤 간식을 좋아하는지 알아봅시다. 이번에는요, 조사 주제가 뭡니까? 간식이래요, 간식. 선생님도 간식 엄청 좋아하는데, 준기네 반 학생들은 어떤 걸 좋아할까? 준기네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간식. 네, 자료건, 표건 이렇게 제목을 딱 나타내줘야 아, 뭘 조사하려고 하는구나. 이 자료의 주제는 이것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제목 까먹지 마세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보니까 우와, 맛있는 게 엄청 많다. 그치? 자, 떡볶이도 있고 피자, 얘는 과자네. 무슨 과자일까? 치킨 다 맛있어 보여. 그치? 이렇게 네 가지인가요? 아이고, 여기 떡도 있네. 뭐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또 어떤 거 좋아해요? 케이크요, 마카로니요, 뭐 또 뭐가 있을까? 아이스크림. 어우, 맛있는 거 너무 많다, 그치? 자, 이렇게 해서요. 다양한 종류의 간식들을 좋아하는데 어떤 학생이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쭉 다 나타냈죠. 이렇게 그림 카드를 이용해서 조사를 했군요. 자, 그러면 뭐 조금 더 살펴볼까요? 준기는 피자, 도영이도 피자, 그 다음에 어디 갔냐? 수일이는 과자, 연수도 과자. 어허, 이게 이렇게 네 명이면 피자랑 과자가 많고요. 또 아름이는 떡 좋아하고, 그 다음에 형준은 오, 맵지도 않나요? 떡볶이를 좋아하고요. 시윤이는 치킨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조사를 해서요. 조사한 자료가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선생님이 처음엔 첫 줄만 보고 네 가지만 좋아하나 보다 했는데 아래 보니까 뭐도 있었어? 떡도 있었죠. 그쵸? 그리고 어떤 걸 몇 명이 뭘 좋아하는지 위에만 보면 피자 좋아하는 애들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정말 다 피자를 좋아하나? 아니면 뭐 다른 것도 있으려나? 치킨? 그죠? 그래서 이렇게 자료 형태로만 있으니까 어떤 종류를 좋아하는지 또 각각의 종류별로 좋아하는 학생이 몇 명인지 쉽게 알기가 어렵죠. 이때 우리가 뭘 이용할 수 있어? 그렇지. 표를 나타낼 수 있겠죠. 네. 자, 그래서 일단 표로 나타내기 전에 여러분이 뭐부터 했어요? 기억나요? 분류부터 했죠? 자, 종류대로 나누어 가지고요. 모아보면 우리가 좀 더 편하게 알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좋아하는 간식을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나타내는 방법을 말해보세요. 따로따로 한번 모아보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학생들이 좋아하는 간식을 써서 종류별로 모아봅니다. 또 이걸 다 써서 모으는 것도 있고요. 종류별로 어떻게 표시해서 나타내 보는 것도 좋겠죠? 그죠? 학생들이 좋아하는 간식을 그림, 여기는 그림에서 했죠? 그림이나 기호로 나타내어 표시해 봅니다. 그 다음에 종류별로 나타내서 표로 나타내는 방법 좋죠? 준기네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간식 그림 카드를 분류하여 칠판에 붙여봅시다. 자, 뭐 하래요? 분류하래요. 분류하래요. 기준이 뭐예요? 간식의 종류가 기준이죠. 자, 그래서 표를 만들든 오늘 배울 이 그래프를 그리든 가장 기본은 바로 분류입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칠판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나요? 한번 봅시다. 자, 여러분들이 조사한 조사 주제가 여기 써있죠. 학생들이 좋아하는 간식.
자, 그리고요. 일단 그림을 먼저 살펴보면 여기는 과자, 떡볶이, 떡, 치킨, 피자들이 나와 있고요. 같은 곳에 같은 종류들이 모여 있죠. 그렇죠? 같은 종류의 간식끼리 분류하여 칠판에 붙여보세요. 그림 카드를 갖고 나와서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떡이 있는 곳에 차례대로 위에 붙여요. 이렇게 붙이니까 개수를 좀 세기도 쉽네. 그치? 여러분들 연결블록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연결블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순서대로 이렇게 연결하면 수도 금방 알 수 있고 어떤 게 더 많은지 적은지도 금방 비교가 되죠. 마치 연결블록을 연결하듯이 되어 있네요. 그죠? 자, 요렇게 해서요. 우리 준기랑 도영이랑 수일이도 카드를 들고 가고 있습니다. 준기는 피자니까 어디로 가야겠어요? 그쵸? 피자 있는 데 가서 이렇게 붙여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수일이 과자는 어디에 붙여야 할까요? 과자는 어디에? <laughs> 과자 있는 데다 붙여야겠죠. 그 다음에 도영이는 피자니까 피자 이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붙여보면 그림 카드를 분류하여 붙였을 때 좋은 점, 편리한 점과 불편한 점을 말해 보세요. 이렇게 분류를 딱 해놓으니까요. 아직 뭐 완성되지는 않았지만 어떤 종류를 좋아하는지 과자, 떡볶이, 떡, 치킨, 피자가 있다는 게 딱 어떤 종류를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개수가 완성이 되면 각각 몇 개씩 좋아하는지도 금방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이 뭔가를 조사할 때마다 그림 카드를 만들고 다 나와서 붙이고 하는 일은 조금 힘들 것 같아. 그쵸? 약간 번거로울 것 같아. 그래서 좋은 점도 있지만 매번 이렇게 그림 카드를 만들고 분류해서 붙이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적어 볼게요. 먼저 편리한 점. 좋아하는 간식별 학생 수가 몇 명인지 쉽게 알 수 있죠. 하지만 불편한 점, 힘들어요. 그죠?
힘들고 뭔가 이것저것 해야 되는 어려움을 우리가 번거롭다라고 하거든요. 힘들고 번거롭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자료를 조사해서 나타내는 방법을 우리가 표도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그래프라는 걸 알아본대요. 근데 그래프는 아직은 안 배웠어요. 그래프라는 게 어떤 건지 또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는지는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았고요. 오늘 공부한 거 잘 기억하세요. 알겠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